네, 코스피가 하루 만에 반등하면서 다시 한번 연고점을 경신했습니다.
미국과 베트남의 무역 합의 그리고 상법 개정안 통과 등 대내외 호재가 증시를 밀어올렸습니다. 김수빈 기자입니다.
코스피가 하루 만에 반등하며 다시 연고점을 경신했습니다. 코스피는 전거래일보다 일 점 삼사 퍼센트 오른 삼천백십육 점 이칠에 장을 마쳤는데 종가 기준 삼천백십 선을 돌파한 건 약 삼 년 구 개월 만입니다. 개인이 차익 실현에 나선 가운데 외국인과 기관의 강한 매수세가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. 시가총액 상위 종목 대부분이 일제히 강세를 보였고 특히 삼성전자는 사 점 구삼 퍼센트 올라 구 개월 만에 육만 삼천 원대를 회복했습니다. 증시는 간밤 미국과 베트남 간 무역 합의에 투자 심리가 개선된 데다 오후 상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상승폭을 더 키웠습니다. 지배구조 개선으로 일반 주주의 권익이 강화되고 기업의 경영 투명성도 높아질 수 있다는 기대가 반영된 겁니다. 증권가에선 이번 법안 통과를 두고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의 서막을 여는 신호탄이란 평가도 나옵니다.
일단 상법 개정안이라는 큰 재료가 이제 현실화됐으니까 지금은 상단 자체는 삼천삼백 정도 전고점까지로만 보고 있습니다.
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첫 기자회견에서 그간 가장 큰 성과로 주식시장을 꼽으며 다시 한번 코스피 오천 시대를 천명했습니다. 이 대통령 취임 이후 현재까지 코스피 수익률은 십오 점 사육 퍼센트로 역대 대통령 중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. 다만 오는 팔 일 종료되는 미국의 상호관세 유예는 여전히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. 코스피가 계속 상승 곡선을 그릴지, 최근 상승폭이 컸던 만큼 당분간 되돌림이 나타나는 숨고르기 장세가 펼쳐질지 주목됩니다. 연합뉴스TV 김수빈입니다.